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정민 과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은요, 한때 사막의 롤스로이스라고 불렸던 레인지로버 차량입니다. 타이틀을 가지고 있었는데 실제로 롤스로이스에서 컬리넌이라는 에스유브이가 출시가 되었죠. 자, 타이틀은 빼겼지만 그 역사를 이어가고 있는 레인지로버 P 오삼공 롱베이스 모델입니다. 바로 가실게요. 요 친구 전면부부터 들어가기 전에 어마어마한 엔진 그리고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 거 말씀 한번 드리면요, 오백삼십 마력에 칠십육 토크, 심지어 브이 팔 기통으로 들어가는 친구입니다. 어디서든 편안하고 그리고 강하게 움직일 수 있는 친구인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얼마 안 탄 민트급 차량입니다. 전면부 썬팅지부터 해서 유리창, 본넷, 그릴까지 돌방이라든가 기스 없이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양쪽으로 위치하고 있는 라이트 또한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당연히 이 친구 around view도 들어가기 때문에 아래쪽으로 카메라와 전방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사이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이드 한번 넘어와 봤고요. 타이어 휠 사이즈 이팔오 사오 이십이 인치로 들어가는 거대한 휠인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타이어는 피렐리사의 스콜피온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출고형 타이어죠. 옆쪽으로 쭉 넘어오시면서 보고 있지만 정말 문콕이라든가 기스한 부분 없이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이 친구 문을 열게 되면 전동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작동되면서 소음이나 걸리는 부분 없이 완벽하게 작동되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 친구 색상이 전 개인적으로 이 친구는 완전 all black 차량이 제일 이쁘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물로 봤을 때 이 화이트 색상도 굉장히 이쁘게 잘 빠진 것 같습니다. 뒤에 타이어 또한 동일하게 이팔오 사오 이십이 인치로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앞뒤 옵셋이 같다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대로 만 킬로미터에 한 번씩 위치 교환 가능한 거 설명해 드렸을 텐데요. 요거 한 번 더 기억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 C필러와 창문에 구분 없이 all black으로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중후하면서 차량이 조금 더 커 보이는 현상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요거 때문에서라도 더 디자인이 잘 뽑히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로 후면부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후면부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맨 위쪽에 있는 샤크 안테나부터 시작해서 유리창, 썬팅지 뜬 부분 없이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피디님 질문 하나 드릴게요. 방향 지시등과 브레이크 등 어디에 들어올까요?
옆에.
옆에 어디요?
모르실 거예요. 자, 모르시니까 <laughs> 설명해드리자면 방향 지시등도 이쪽에, 그리고 브레이크 등도 이쪽에 숨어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정말 깔끔하게 나온 디자인이다 보니까 조금 모르시는 분들도 있어요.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 지금 바로 열어보게 되면요, 어, 소음이나 걸리는 부분 없이 정말 잘 작동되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엑스 세븐과 동일하게 위아래로 열리는 부분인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트렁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맨 뒷열을 지금 펴놨는데요. 요 삼 열을 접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조금 더 확보는 가능하게 됩니다. 삼 열을 접는 버튼은 우측 하단에 위치하고 있고요. 접게 되면 트렁크 공간은 굉장히 넓게 빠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모든 게 다 전동으로 작동이 되는 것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테크놀로지아 보셨죠? 트렁크 공간 어느 정도 골프백 한 네 개 정도는 충분히 수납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감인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바로 실내 들어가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실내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당연히 제 시트 포지션 맞춰서 앉아봤는데 아, 좀 놀랐어요. 기존에 앉아봤던 차량들과 다르게 정말 여기 보시게 되시면 이 쿠션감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지상고부터 올라오는 그 아스팔트의 충격을 서스가 한번 먹어주고요. 시트로부터 충격을 한 번 더 먹게 됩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 이 쿠션감이 느껴지실지 모르겠지만 이거 한번 앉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이 제가 어, 표현을 잘 못하는데 이게 앉아 보시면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정말 소파에 앉은 듯한 느낌이 들어요. 굉장히 푹신하면서도 안락한 시트인 것 같습니다. 비상등 스위치 위치 선정 잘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송풍구, 저희 엘지에서 만든 디스플레이가 들어갑니다. 여기 안에서 모든 것들을 조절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공조기, 무선 충전기 패드와 수납함, 기어봉과 파킹 센서, 그리고 엔진 스타트 버튼, 그리고 이 차량의 모드 설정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뒤쪽으로 넘어오시게 되시면 컵홀더 두 개, armrest 열어보면은 수납함이자 냉장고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 친구가 신차 출고가가 이억이 넘다 보니까 웬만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집 한 채가 움직이는 거 지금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계기판상 보시게 되시면 우측 하단에 이 친구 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핸즈프리 버튼과 어댑티브 크루즈 버튼까지 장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버튼이 같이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너무 이쁘게 잘 만든 것 같고요. 운전석, 조수석, 그리고 뒷열까지 오토 윈도우 장착되어 있는 것과 전동 사이드미러 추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 친구 티는 안 나지만 스피커가 메르디안으로 들어가요. 명품 중에 명품 스피커인데 정말 음질도 굉장한 친구라서 유명한 브랜드로 알고 있습니다. 메르디안 스피커 들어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자, 깨알로 보여드리면 이 안전벨트 장착하는 곳에 엘이디로 들어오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S클래스에도 들어오지만 이런 것들이 사소한 댄스이지 않을까, 정말 레인지로버 계속 감탄하면서 보고 있는데요. 실내 보시게 되시면 이 친구도 브라운 시트로 들어갑니다. 투톤으로 맞춰지기 때문에 실내에서 보나 외관적으로 보나 굉장히 이쁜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위쪽 보시게 되시면 지금 작동을 해놨는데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굉장히 개방감이 좋아서 어디 장거리를 가시던 멀미도 유발이 안 될 것 같고요. 무엇보다 파노라마가 없다고 해도 이 친구 자체가 승차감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만족하시면서 타실 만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바로 이 열 넘어가서 추가 설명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 열 탑승해 봤습니다. 지금 제 시트 앉은 각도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국산차 저리 가라 정도의 각도로 누워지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이 친구 승차감도 굉장히 좋지만 일 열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열 이 쿠션감 굉장히 소파 같아요. 지금 뭐 어디 장거리를 몇 시간을 다녀도 정말 편안하게 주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포존 에어컨으로 들어가져 있고요. 위쪽 상단에 보시게 되시면은 에어컨 송풍구도 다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여름에는 시원하게, 겨울에는 따뜻하게 운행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 시트 앞쪽으로 보시게 되시면은 양쪽으로 모니터 들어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고요. 문짝으로 넘어가셨을 때 명품 스피커 메르디안 들어가져 있고, 그 우측으로 넘어가시게 되시면 메모리 시트가 지금 뒷열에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게 되시면 문 열고 닫는 스위치, 그 앞쪽으로 맨 위부터 음소거 버튼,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 개방 버튼, 그리고 독서 버튼까지 전부 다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정말 사막의 롤스로이스를 대명했던 그 타이틀을 가지고 있던 차량인 만큼 정말 편리한 옵션들이 많이 들어간 친구인 것 같습니다. 계속 감탄만 하면서 타고 있는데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앞쪽으로 넘어와서 총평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제가 오늘 가져온 차량 레인지로버의 P 오삼공 LWB 오토바이오그래피 차량입니다. 이 친구 브이 팔 기통에 오백삼십 마력 칠십육 토크로 들어가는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친구 최초 등록일 이십이 년 팔월에 이십삼 년식으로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아까 계기판상으로 보여드렸다시피 실키로수 이만 킬로미터대 주행했고요. 제가 가져온 차량인 만큼 좌측으로, 여러분들 우측으로 성능지 조그맣게 띄워드릴 건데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디 불량 뜨거나 누유누수도 없는 깔끔한 차량이고요. 유튜브 특가로 내놨습니다. 이 친구 금액 일억 구천구백만 원입니다. 일억 구천구백이고요. 이 친구 먼저 전화 주신 분이 선점하시는 거고, 레인지로버 차량 말고 타사 브랜드를 포함한 총 사만 대 저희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네이버로 우먼카 검색하셔서 전화 주시면 저희 실장님, 과장님들, 팀장님들께서 정말 친절하게 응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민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